안녕하세요. 대전 충청권 대표 부동산 주식회사 유일부동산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충청남도 공주시로 가볼 건데요. 신풍면 백룡리에 위치한 오늘 매물은 현재 단독주택으로 사용 중에 있지만 용도 변경하여 휴게 음식점이나 카페 등으로 운영해봐도 아주 좋을 매물입니다. 드론 영상 조금 보신 후 매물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해온 사진으로 매물을 만나보고 계신데요. 스산한 겨울날 촬영을 해오다 보니 전체적인 색감이 어둡고 화면에서조차 추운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은 모습을 하고는 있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가지런한 펜스가 주택의 경계를 감싸고 있고 각종 조경수와 멋스럽게 쌓아올린 석축 등이 우리 넓은 마당과 정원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입춘도 지나갔고 점차 기온이 올라가면서 완연한 봄이 다가오면 우리 주택은 오색 빛깔로 옷을 갈아입을 텐데요. 주택 옆 정자 옆으론 아담한 그네가 한 개 놓여 있고 그 뒤로는 홍매화가 붉은 꽃망울을 터뜨리고 석축 사이사이에는 울긋불긋 꽃들이 피어나고 펜스를 따라 나란히 심어져 있는 조경수들, 주택으로 올라가는 돌 계단 사이에도 작은 야생화들이 촘촘히 심어져 꽃을 피워내는 등 모든 계절이 나름의 아름다운 멋을 뽐내고 있는 곳입니다. 이제 우리 매물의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토지 면적 천사백이십육 제곱미터 약 사백삼십일 평, 지목은 대와 전으로 이루어져 있고 용도 지역지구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접도구역, 단독주택의 규모는 건축 면적과 연면적 동일한 백오십 점 육육 제곱미터 약 사십육 평, 지상 일 층에 주구조 목조 에이엘씨 블록조, 방향은 거실 기준 북동향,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 공일월입니다. 심야 전기와 마을 상수도를 사용 중이고 주택 옆쪽으로는 작은 정자와 저온 저장 창고가 놓여져 있으며 매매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처럼 주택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지만 차량 통행이 많은 대도로변 옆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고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만큼 넓은 마당과 정원들을 십 분 활용해 휴게 음식점이나 카페 등을 운영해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대략적인 경계를 표시해본 사진으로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주택 본체와 정자, 태양광 시설이 설치되어 있고 저온 저장 창고, 그리고 눈, 비를 피할 수 있는 차고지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넓은 마당과 한켠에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고 주택 앞쪽으로 여러 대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매물 기준 신풍면 소재지와 유구 아이씨로 이동할 수 있고 신풍면 소재지는 약 사 분, 유구 아이씨까지는 약 십사 분, 반대 방향은 마곡사 아이씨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 약 육 분 소요되는 거리입니다. 이상 오늘 매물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고 현장 사진 몇 장 더 보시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도 꼭 부탁드리고요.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